지식경제부와 IBK기업은행은 지난 29일 구인과 구직 수요의 원활한 매칭을 통해 중소 중견기업의 인력난을 해소하기 위한 일자리 창출 협력 MOU를 체결했습니다. 지난 29일 대한상공회의소는 지적재산권 글로벌 현황과 기업 대응 전략 세미나를 개최하고 세계 시장에 진출한 우리 기업들에게 지적재산권 관리의 중요성을 알렸습니다. 지식경제부와 코트라는 30일 장쑤성에서 세계 IT 시장의 변화 속에서 한중 양국이 협력해 글로벌 시장을 주도할 방안을 모색하기 위해 한중 IT 글로벌 이니셔티브를 개최합니다. 대한상공회의소가 전국 500여 개 기업을 대상으로 실시한 경기 상황에 대한 기업인식 조사 결과 응답기업의 59%가 하반기 경기 전망이 지금보다 나빠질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비슷할 것이라는 응답과 좋아질 것이라는 응답은 각각 21.6%, 19.4%에 그쳤습니다.
흰고래가 여수에 왔다. 여수세계박람회에는 1만 가지 즐거움이 있다. 내 평생 단 한 번의 기회. 2012 여수세계박람회.